매달 생리할 때만 되면 반복되는 두통, 할 일은 많은데 진통제도 잘 안 듣고 너무 힘드시죠? 이 영상 보시면 왜 생리 때 머리가 그렇게 아팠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강남뇌편한의원 박종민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성 두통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생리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환자분의 사연부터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원장님, 제가 중학생 때부터 십 년 넘게 생리하기 이틀 전부터 왼쪽 머리랑 눈이 너무 아파요. 생리통보다 두통 때문에 더 힘든데요. 진통제를 하루에 여섯 알까지 먹는 날도 있는데 효과도 없고, 안 그래도 생리통도 심한 편이라 컨디션이 안 좋은데 두통까지 있으니까 출근하기도 힘들고 출근해서도 너무 힘들어요. 저처럼 오래된 두통 환자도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사연만 봐도 정말 생리두통 때문에 많이 힘드신 게 느껴지시죠? 실제로 여러 두통 환자분들을 만나다 보면 머리가 너무 아파서 학교나 회사를 제대로 다니기 힘들 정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여성 두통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열 분 중에 세 분에서 네 분 정도는 월경 전후로 또는 배란기 때 두통이 집중적으로 생긴다고 하시는데요. 환자분들도 생리할 때만 되면 머리가 이렇게 아픈 걸 다 알고 계시지만 왜 아픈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고요. 또 생리통이나 두통에 드시는 진통제를 계속 드셔봐도 두통이 낫지를 않으니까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리두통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해야 두통을 완치할지 알려드려 볼게요. 생리두통은 주로 생리 직전 이, 삼 일 전이나 그리고 생리 시작 후에 하루 이틀 정도 긴장성과 편두통 형태의 두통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머리가 전체적으로 꽉 조이듯이 아프기도 하고 편두통 증상처럼 눈이나 관자놀이가 욱신욱신하게 아프기도 하는데요. 또 뒤쪽 머리나 귀 뒤에 쪽으로 날카로운 통증이 느낀다고 하는 환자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두통이 심할 때는 빛이나 소리, 냄새에도 굉장히 예민해지고 강한 두통과 함께 어지럼증이라든지 피로감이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강한 두통이 끝나고 나서도 잔두통이 계속 이어지고 머리가 몽롱하고 무겁게 느껴진다고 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생리두통이 생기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호르몬 변화에 뇌신경이 과민 반응을 보이기 때문인데요. 다들 잘 아시다시피 배란기 직전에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올라갔다가 생리 직전에서부터는 에스트로겐이 다시 떨어지게 되죠. 또 프로게스테론 수치도 생리 전후로 급격한 농도 변화가 발생합니다. 이런 호르몬 변화를 시상하부와 뇌 하수체에서 감지를 하고 뇌로 계속 신호를 보내주게 되는데요. 대뇌가 이런 신호를 받아들이면서 과부하가 걸리고 예민 반응을 하게 되면 뇌 전체에 통증 전달 물질이 발생하고요. 이런 통증 전달 물질이 관자놀이 쪽 혈관이라든지 삼 차 신경을 자극하면서 극심한 두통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생리두통 환자분들과 평소 두통이 없는 건강한 분들의 검사 결과를 보다 보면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바로 호르몬 변화를 뇌가 잘 받아들이는지, 또 호르몬 변화를 뇌가 스트레스로 받아들이는지의 차이가 가장 큰데요. 또 평소 생리통으로 진통제를 자주 드셨던 분들을 보면 우리 뇌가 작은 통증도 굉장히 크게 느끼고 통증을 민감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뇌가 통증에 민감한 상태가 되면 작은 호르몬 변화나 혈류량 변화에도 두통이 쉽게 생기게 되고요. 진통제나 두통약을 계속 드셔도 두통이 잘 낫지 않고 점점 심해지는 것처럼 느끼셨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생리두통 환자분들을 볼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왜 뇌와 몸이 호르몬 변화를 스트레스로 받아들이는지 그 원인을 찾는 일인데요. 정밀 뇌파 검사랑 자율신경 검사, 혈액 검사라든지 체열 진단 검사와 같은 과학적인 검사랑 두통평가 설문 검사를 통해서 자세하게 상담을 하다 보면 뇌와 몸이 정확히 어떤 상태인지 체크를 할 수 있는데요. 검사와 상담 결과에 따라서 뇌가 호르몬 변화에 과민 반응을 하지 않도록 안정시켜주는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과하게 각성되어 있는 뇌와 자율신경을 안정시켜주면서 머리부터 자궁 주변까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도록 몸을 같이 건강하게 해주는 방향으로 치료를 해야 생리두통이 재발되지 않고 점점 두통 강도랑 빈도가 줄어드는 흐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생리두통을 완치하려면 건강한 생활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카페인 줄이기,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숙면 취하기, 지나치게 짜거나 매운 음식은 드시지 않기, 무리한 다이어트 하지 않기, 과식, 폭식, 야식을 하지 않고 내 체질에 맞는 음식으로 하루 세 번 규칙적으로 정량 식사하기, 그 다음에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는 스트레칭과 가벼운 유산소 운동하기. 이런 식으로 몸에 쌓인 긴장을 풀어주면서 자율신경을 자극하지 않는 방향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뇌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두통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통을 치료할 때 머리 아픈 것만 잠깐 없애는 방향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통증에 따라서 자꾸 약을 바꾸고 늘리다 보면 약을 너무 과용하면서 오히려 두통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생리할 때만 되면 또 머리 아플까봐 두려우시다면 왜 내 몸과 뇌가 호르몬 변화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내 생활 패턴 중에 도대체 어떤 부분이 두통을 자꾸 유발하는지를 먼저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바꿔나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두통 없는 건강한 일상을 즐기실 수 있고요. 생리두통 절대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언제든지 환자분들의 증상에 맞게끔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이 브레인 파트너 박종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